아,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샬롬 사랑합니다. 예, 샬롬이라는 말은 아, 축복을 해주는 것입니다. 예, 축복을 해줄 때 내가 축복을 해줘야 또 내가 축복을 받게 되겠지요. 예, 그래서 축복을 해줄 때 아주 힘차게 어, 축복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다시 옆 사람과 앞 사람에게 샬롬 사랑합니다. 악센트를 넣어서 예, 하겠습니다. 예, 자꾸 이래야 우리 성도들이 복을 많이 받습니다. 자, 오늘 이사야 오 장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보는 시간을 가집니다. 우리가 앞서 본 이 일 장부터 사 장까지의 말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 사실은 이 일 장에서 사 장까지의 말씀은 유다에 대한 심판에 관한 예언을 기록한 책입니다. 그것을 사실은 요약을 해서 오늘 비유를 나타내면서 오늘 오 장에서 노래를 하고 있는 장면이 나오게 되는데요. 오늘 이 이사야 오 장의 말씀은 여전히 하나님 앞에 돌아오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향한 심판의 메시지가 여기에 담겨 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 이사야를 보다 보면 여기 앞에 선 이 말씀을 전하는 자가 항상 마음이 조금 무거운 게, 이 이사야는 사실은 전반부에는, 전반부에서는 전부 다 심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사실은 늘 무거운 마음이 있지만, 그런데 오늘 이 오 장 일 절 말씀에 이 포도원을 노래하는 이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 일 절 말씀에서 말씀을 하시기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나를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노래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시간에 포도원의 노래를 하면서 이 이사야를 통하여서 얘기를 할 때에 내가 나를, 내, 나는 내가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노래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한다라는 것입니다. 심판의 내용이 그곳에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여기에서 나는 내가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노래한다라고 말을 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여기서 내가 사랑하는 자, 이 내가 사랑하는 자라고 말하는 그 대상이 누구냐 하면 사실은 그 대상도 오늘 성경에서 이미 해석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의 칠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합니다. 무릇 만군의 여호와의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요 그가 기뻐하시는 나무는 유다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 대상이 누구인지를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포도원의 노래의 대상은 누구냐 하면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족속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부르는 노래이다 라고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 이사야의 전반부에 대해서 사실은 계속해서 강해를 보겠지만 사실은 이스라엘에 대한 대심판에 대해서 성경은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잠깐 닫아놓고 그 옆에 육 장 말씀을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장 팔 절에서 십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사명을 주시면서 그 이사야를 부르시는 장면이 이 육 장에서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 이사야에게 하나님의 그 사명을 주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그 말씀을 전하라라고 명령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시는지 우리가 팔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하시니 그때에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여 이 백성의 마음을 둔하게 하며 그들의 귀가 막히고 그들의 눈이 감기게 하라. 염려하건대 그들이 눈으로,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와 고침을 받을까 하노라 하시기로. 아멘. 예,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이 이사야를 부르시면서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 백성에게 가서 전하라는 것입니다. 너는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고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라고 그 말씀을 전하라는 것이에요. 이제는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닫기 위하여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하나님 앞에 오는 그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는 보기 싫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히려 그들의 영적인 마음을 둔하게 하여서 이제는 들어도 못 듣도록 보아도 보지 못하도록 하신다라고 이 이사야를 통하여서 말씀을 전하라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 이사야에게 십 절 말씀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백성의 마음을 둔하게 하며 그들의 귀가 막히고 그들의 눈이 감기게 하라. 염려하건대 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염려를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무엇을 염려하냐 하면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서 다시 하나님 앞에 돌아와 고침을 받을까, 그것이 두렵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성경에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 얼마나 들어보셨습니까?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까이 오는 것을 오히려 두려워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오랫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고 그들에게 끊임없이 사실은 은혜를 베풀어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은혜를 은혜로 여기지 못하며 오히려 은혜를 베풀어 주는 그 하나님을 멀리하고 우상을 섬기며 나아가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사실 염증을 느끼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비유하면서 포도원을 노래를 하는데 그 포도원에서 하나님께서 제일 먼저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하면 내가 사랑하는 자의 포도원을 노래하리라 라고 말씀을 하세요. 여러분, 천년을 하루같이 하나님께서 여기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보시고 그들과 손을 붙잡고 동행하며 살아왔던 그 시대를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 시대를 계속해서 세월 속에서 살아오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배반하고 또 돌아서고 또 멀리하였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그 가운데에서도 여전히 변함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사랑을 베풀어 주셨다라는 것이에요. 그런 하나님께서 오늘 이 하나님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싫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도 사실은 하나님께서 이 노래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마음을 이야기하는데 하나님께서 무엇이라고 얘기하느냐? 절대로 버릴 수 없는 사랑하는 나의 자녀라고 하나님은 노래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와 같이 하나님의 사랑은 사람이 생각할 수 있는 그 이상의 사랑을 가지고 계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인간이라면 사실은 이러한 버림을 받았다면 벌써 헤어지고도 막 벌써 헤어지고도 다 완전히 끝을 낸 그런 상황이겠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참으시고 또 참으시고 또 참으시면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염증을 내시면서까지도 그들에게 얘기하기를 내가 사랑하는 포도원을 노래하리라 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런 하나님께서도 사실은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인격이 계신 분이세요. 우리와 똑같이 인격이 계시고 생각을 하시는 분이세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상처를 받지 않으시는 분이시냐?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도 사실은 똑같이 상처를 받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멀리하고 하나님을 버리고 살아갈 때마다 하나님은요, 그 하나님의 사람을 바라보면서 가슴을 움켜쥐고 슬퍼하면서 아파하고 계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하나님은 무한한 사랑을 가지고 계시기도 하지만 때로는 화를 내시기도 하시며, 그리고 은혜를 베풀어 주실 때는 사람이 감당할 수 없을 만큼 그 은혜를 부어주시기도 하시지만 그 은혜를 거두어 가시는 분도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사실 오늘 이 포도원의 노래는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사실은 화를 내고 있는 하나의 장면이라고 보면 됩니다. 일 절 후반부 말씀에 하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냐 하면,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들에게 포도원을 주었는데 그 포도원은 심히 기름진 산에 자리하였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기름진 땅에 그 땅을 파서 돌을 제거하고 그리고 최고의 극상품의 포도나무를 심고는 그 중에 망대를 세웠고 또 그 안에 술틀을 파고는 하나님께서 소망을 하시는 것이에요. 뭐라고 소망을 하시냐면 가장 기름진 곳에 최고의 극상품의 포도나무를 심었으니 이제는 좋은 포도 열매를 맺기만을 기다리시는 그 하나님의 소망이 여기에 담겨 있어요. 그런데 그런데 가장 기름진 땅에 가장 최고의 극상품의 포도나무를 심어서 거기에 좋은 열매를 맺기를 하나님께서 소망을 하셨는데 오늘 이 말씀에 뭐라고 얘기하느냐? 참 포도나무 열매를 맺은 것이 아니라 들포도나무 열매를 맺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들포도라는 것을 제가 이것을 히브리어로 좀 살펴봤습니다. 살펴보니까 히브리어로 베우심이라는 단어가 사용됐어요. 이 베우심이라는 단어는요, 악취라는 단어에서 파생된 단어입니다. 여러분, 이 들포도는요, 악취뿐만 아니라 아주 맛이 쓰고 정말 쓸모없는 야생포도라고 이야기를 해요. 포도원 주인이 가장 좋은 땅과 가장 좋은 상품으로 포도나무를 심고 온갖 정성을 들여서 포도나무를 가꾸었어요. 그런데 그 포도나무를 가꾸었는데 거기에는 마치 아무도 가꾸지 않은 것처럼 맛없고 악취가 나는 들포도가 여러분 열렸다면 여러분, 그 포도원 주인이 얼마나 속이 상할까요? 여러분, 아마 농사를 지어보신 분들은 아실 것이에요. 저는 이 농사를 지어보지를 못하고 또 열매를 심어본 그런 기억들이 잘 없어서 잘 모르는데, 때로는 이야기를 들어보면 어떤 나무를 심어놓고 어떤 열매를 심어놓고 그 사람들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냐, 다 똑같은 마음이에요. 예, 좋은 열매 맺기를 기다리면서 그 마음을 두고 소망하고 있는 것, 이것이 사실은 농사꾼의 마음이지요. 여러분, 하나님도 사실은 똑같은 마음입니다. 가장 기름진 땅에 가장 극상품의 포도나무를 심어놓고는 하나님은 이제 됐다, 가장 좋은 땅이고 가장 극상품이니 이제 좋은 열매 맺기를 기다리면 되지 않느냐. 이것이 사실은 하나님의 소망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거기에 들포도가 났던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묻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사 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합시다. 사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합니다. 내가 내 포도원을 위하여 행한 것 외에 무엇을 더할 것이 있으랴? 내가 좋은 포도 맺기를 기다렸거늘 들포도를 맺음은 어찌 됨인고 라고 얘기를 합니다. 내가 내 포도원을 위하여 행한 것 외에 무엇을 더할 것이 있냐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하실 수 있는 모든 것은 가장 좋은 것으로 은혜를 베풀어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부족함이 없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돌아온 것은 들포도뿐이니 이것을 어찌해야 할까? 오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묻고 있습니다. 여러분, 갈라디아서 오 장 말씀에 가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성령의 열매를 맺는 일에 대해서 거기에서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말씀에 보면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갈라디아에서는 성령을 따라 행하며 살아갈 때 육체의 욕심이 이루지 못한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어요. 이루지 못한다라는 것은 성령을 이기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이 육체의 욕심이 성령을 이기고 넘어서지 않게 하려면 그 육체의 욕심을 누르면서 사는 것보다 오히려 갈라디아서는 얘기하기를 성령을 따라 살아가면 그 모든 것이 해결이 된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러면서 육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에서 성령의 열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에 아홉 가지의 열매가 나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이십육 절에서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합니다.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 하면요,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라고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여기에서 벌써 우리의 행함을 두 번이나 강조하고 있는 것을 여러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장 기름진 땅을 베풀어 주시고 가장 최상급의 나무를 심어 주었다라고 하나님께서 이야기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려고 하지 아니하면 절대로 달고 맛있는 포도 열매를 맺을 수가 없다라는 것이에요. 아무리 하나님이 가장 좋은 땅과 가장 최상급의 포도나무를 심었다 할지라도 우리의 행함이 없으면 절대로 거기에선 참 포도나무가 나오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살아가면서 참 포도나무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기를 원한다면 성령의 그 열매의 아홉 가지 열매를 바라보며 행함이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정말 참 포도나무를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이사야 오 장의 포도원의 노래를 하면서 하나님의 그 속이 상한 심정을 말씀을 하십니다. 말씀을 하시면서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엇 때문에 기름진 땅과 최상급의 포도나무에서 참 열매를 맺지 못했는지 그 이유를 설명해 줘요. 여러분, 가장 기름진 땅과 그리고 가장 최상급의 포도를 심었는데 그런데 거기에서 참 포도 열매를 맺지 못했다면 원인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원인이 무엇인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설명을 해줍니다. 여러분, 그것이 이사야 오 장 팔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이 거기에 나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것을 다 읽어보기는 그렇고요. 우리가 십팔 절 말씀과 십구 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이사야 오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입니다. 거짓으로 끈을 삼아 죄악을 끌며 수레줄로 함같이 죄악을 끄는 자는 화 있을진저. 그들이 이르기를 그는 자기의 일을 속속히 이루어 우리에게 보게 할 것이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는 자기의 계획을 속히 이루어 우리가 알게 할 것이라 하는도다. 악을 선하다 하며 선을 악하다 하며 흑암으로 광명을 삼으며 광명으로 흑암을 삼으며 쓴 것으로 단 것을 삼으며 단 것으로 쓴 것을 삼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스스로 지혜롭다 하며 스스로 명철하다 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포도주를 마시기에 용감하며 독주를 잘 빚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은 뇌물로 말미암아 악인을 의롭다 하고 의인에게서 그 공의를 빼앗는도다. 아멘, 아멘. 여러분, 오늘 여기에서 십팔 절과 십구 절 말씀에 보면 무엇이라고 얘기하냐면 거짓으로 끈을 삼아 죄악을 끈다라고 얘기합니다. 수레줄로 함과 같이 죄악을 끄는 사람은 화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요, 거짓의, 거짓의 그 끈을 만들어서 오히려 죄악을 끌어당기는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예. 우리가 사실은 여러분, 사람이라면요, 하나님의 그 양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죄를 만났을 때 사실은 그것을 부끄럽게 하고 두려워하는 것이 당연한 것이에요. 그런데 이제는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양심의 화인을 맞았어요. 양심의 화인을 맞아서 거짓의 그 끈을 가지고 오히려 죄악을 끌어당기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여러분, 십구 절에서 이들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요, 이런 말을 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속히 이루셔서 자기의 계획을 속히 보여 우리로 알게 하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슨 말인지 아십니까? 죄를 지으면서 얘기를 하는 것이에요. 죄를 지으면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냐? 하나님이 우리를 징계를 내리신다고 얘기하셨느냐? 그것을 빨리 속히 우리에게 이루어 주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미 이 사람들을 보면요, 간이 배 밖에 튀어나온 사람들 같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는 것이에요. 하나님 앞에 죄를 지어도 그 죄가 죄인지를 모르고 죄를 오히려 끌어당기면서 살아가는 것이에요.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화가 있을진저라고 얘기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십 절 말씀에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악을 선하다 말하고 선은 악하다 말하고 어두움을 빛으로 삼으며 빛을 어두움으로 삼으면서 쓴 것은 단 것으로 바꾸고 단 것은 쓴 것으로 바꾸는 사람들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악한 것이다 라고 말하면 그것은 선한 것입니다 라고 말하면서 악으로 달려가고, 하나님께서 이것이 선한 것이다 라고 말을 하면 하나님 그것은 악한 것입니다 라고 말하면서 순종하지를 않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광명을 비춰주시면서 하나님께서 나오시면 오히려 이 사람들이 어두움으로 달려갑니다. 어두움이 다가와서 어두움을 비춰주면서 이것이 광명이구나 라고 말하면서 죄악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러한 삶을 살아가니까 아무리 기름진 땅과 최상급의 나무를 심어 놓았다 할지라도 그 안에서 나는 영양분을 먹지 못하니 참포도를 낼 수가 없는 것이죠. 여러분, 이로 말미암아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십사 절 말씀 시작에 그 말씀이 있어요. 이십사 절 말씀에 이로 말미암아라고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 이로 말미암아, 이 말은 뭐냐면 결국 이 이스라엘에 남은 것은 심판밖에 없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심판을 얘기한 것이 이십사 절부터 삼십 절까지 말씀에 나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말씀에 포도나무의 비유를 우리는 알고 있을 줄 압니다. 예수님께서 포도나무의 비유를 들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사 절과 오 절 말씀에 보면 이 말씀을 하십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사실은 많은 것이 아닙니다. 천년을 하루같이, 하루를 천년같이 하시면서 끝까지 하나님의 사람들을 사랑하시고 놓지 아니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보았을 때 그저 그들이 하나님 앞에 들어와서 그 하나님의 울타리 안에서 그분의 말씀을 붙들고 순종하며 살아가기를 원했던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최상급의 영양분을 먹으면서 건강하게 자라나기를 원하셨고 하나님과 교통하며 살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셨던 것은 이거밖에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을 떠나서는 참된 열매를 맺을 수 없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해서 노래를 부르고 계십니다. 내가 사랑하는 나의 포도원아. 예. 여러분, 이 포도원이 누구겠습니까? 누구겠습니까? 바로 우리들이에요. 우리들이에요. 내가 사랑하는 나의 포도원아. 아멘 하셔야죠. 내가 사랑하는 나의 포도원아. 내가 기뻐하는 나의 하나밖에 없는 나의 포도원아. 나의 안에 거하라. 나도 너의 안에 거하겠다. 어두움을 벗어버리고 내가 주는 그 은혜의 광명 안에 들어와라. 내가 너로 하여금 참 포도 열매를 맺게 하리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시길 바랍니다. 그 하나님과 동행하며 손을 붙잡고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면서 살아갈 때에 참된 안식이, 참된 평안이, 참된 복이 우리 안에 있을 줄 믿습니다. 이것을 누리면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함을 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함을 드립니다. 내가 사랑하는 나의 포도원아, 내가 기뻐하는 나의 포도원아, 나의 안에 거하라. 나도 네 안에 거하리라. 하나님의 이 음성을 들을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죄악과 어두움을 다 벗어버리고 하나님 안에 들어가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랜 시간 동안 하나님은 천년을 하루같이, 하루를 천년같이 우리를 사랑하시면서 끝까지 우리를 기다리고 계신다라는 그 하나님의 메시지를 우리가 오늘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거하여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으로 깨달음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함을 드립니다. 이 말씀을 붙들고 살아갈 때마다 은혜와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시고 하나님과 손을 붙잡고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